나주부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국내장은 조금 밀리네요. 네, 어제 나스닥이 많이 상승을 해서 좀 기대를 했지만 뭐 약세장의 특징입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계속 하니까 너무 예민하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최근에 <laughs> 제가 회사에서 일이 좀 늘었어요. 원래 좀 많은 편인데 방송을 다른 걸 또 하나 진행하게 돼서 그래서 양해의 말씀을 좀 드립니다. 댓글을 많이 좀 달아주시는데 제가 실시간 댓글로 최대한 달아드리려고 노력했었거든요. 업무가 좀 늘어나면서 이제는 퇴근 시간 이후에 제가 쭉 보고 그래도 필요한 내용들은 드리려고 노력을 할 테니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뭐 월급 받는 입장이라 <laughs> 해야 되는 건 또 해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께서도 궁금하신 것 중에 아직은 금융사에서 증권사에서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예약 매수가 무엇인가요? 이런 거는 사이버 채팅 같은 거 있잖아요. 쓰시는 어플에. 그런데 남겨주시면 자세히 알려줍니다. 그리고 동영상도 인터넷상에 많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그쪽에서 해결하시는 게 제 그 댓글, 짧은 댓글 보고서 이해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꼭 그렇게 활용해 주시고요. 오늘의 내용은 월드클래스 삼성전자 반격이 시작된다입니다. 항상 제가 좀 물음표를 남겨드려서 죄송한데, 근데 이건 가능할 것 같아요. 제가 2월 3일 날 방송에서 삼성전자 예약 매수표 드렸거든요. 근데 국내 삼성전자 이런 거 유튜브에 올리면 별로 반응이 없어요, 최근에. 그래도 저는 꾸준히 올리는 이유가 많이 하락한 게 올라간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삼성전자 굉장히 많이 내려왔거든요. 예전에 45,000원이었는데 지금 비싸지 않습니까? 여러분, 애플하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얼마였나요? 예, 거기는 3배 이상 올랐어요. 그런데 삼성전자는 아직 2배도 안 올랐죠. 액분을 감안해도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 잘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차이나 전기차 오늘 또 하락하고 있는데 올랐으면 좋겠어요. 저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 다 포트폴리오를 짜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르는 거에 신경 쓰지 떨어지는 거엔 별로 신경 쓰지 않아요. 이유는 떨어지는 거 본다고 제가 어떻게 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떨어진 다음에 여기서 저가 매수 하셔야 되고, 그러면 내 포트에 오르는 애가 있으면 좀 이게 상쇄가 됩니다. 서로 이쪽이 떨어져도 저쪽이 오르니까 그냥 좀 마음도 편해지고 기왕이면 오르는 쪽에 집중할 수 있어요. 근데 대부분 이 오를 거다라고 생각해서 비싼 걸 많이 사놓으시니까 얘가 이 점을 고점 찍고 하락할 때 너무 큰 리스크, 손실들이 발생하시니까 걱정되시는 거잖아요. 앞으로라도 절대 이렇게 계란 한 바구니에 담는 거 아니라고 늘상 많이 들으셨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를 뼈저리게 많이 겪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좋은 것들 중에 저가, 지금 제가 볼 때 삼성전자는 저가입니다. 이런 것들을 좀 담아 놓으세요.
새로운 혁신 M램 개발로 삼성전자의 좋은 분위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사실 뭐 개발된 건 아니고 M램이라는 게 예전부터 있었어요. 근데 저전력 문제를 해결 못해서 좀 이렇게 쭈그러져 있다가 이제 새로 나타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M램이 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M램이라는 것은 In-Memory Computing이라는 거예요. 말이 어렵죠? 근데 쉽습니다. 들어보시면 쉬워요. 한마디로 요 아래 그림부터 볼까요? 내용부터 보겠습니다. 자, M램으로 메모리에서 저장과 연산. 과거에 메모리는 저장만 했잖아요. 우리의 뇌를 생각하면 여기 뇌가 있죠. 두 가지 기능을 하죠. 뇌에서는 사고와 생각을 하는 거죠. 생각을 하나 하고 그 다음에 기억을 합니다. 그러면 이 생각은 흔히 말하는 CPU에서 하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 이제 컴퓨터 보면 인텔 인사이드에서 CPU 회사잖아요. 인텔이. 그런 CPU에서 하는 거고요. 기억은 바로 메모리에서 합니다. 그게 뭐 비메모리, 램이라던가, 그리고 요새 SSD 저장 장치들 있죠. 이런 것들에서 기억을 하는데 삼성전자는 이쪽에 강했죠. 기억 파트를 맡고 있고 이 연산 파트에서는 사실 뚜렷한 성과를 못 냈습니다. 이제 스마트폰의 엑시노스 정도? 그런 것 정도 이제 개발을 하고 있었는데 이걸 두 개를 다 함께하는 칩 기술을 확보를 하게 되는 거죠. 갖고는 있었는데 저전력 문제가 해결 안 됐다고 했죠. 근데 이게 거의 이제 해결이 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력 이점이 과거엔 높지 않았는데 이거를 저항합산이라는 기술로 극복했고, 여러분 모르셔도 됩니다. <laughs> 이렇게 자세한 것까지 모르셔도 되는데, 아, 이래서 삼성이 좀 좋은 위치를 점하는구나 정도는 아셔야겠죠. 그래서 AI 계산에서 숫자 분류 98%, 얼굴 검출 93% 정확도 기록했다는 건 앞으로도 상용화될 수 있다는 확률이 높은 거잖아요. 그러면 삼성전자에겐 분명히 이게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자, in-memory computing은 뭐냐면요. 기존에는 이렇게 CPU 안에 control unit, logic unit, 그래서 사고를 하는 방식하고 뭐 이런 게 두 개가 들어 있어요. 그런 다음에 요 메모리로 이렇게 데이터를 다 넘겨야 됩니다. 그랬다가 다시 이쪽으로 control unit으로 보내야 됐어요. 그런데 지금 삼성전자에서 개발한 기술은 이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한 번에 하는 거야, 한 번에. 이걸 굳이 넘기지 않고 processing unit의 명령을 받으면 메모리 안에서, 이 메모리 안에서 그냥 여기서 계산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럼 어떤 강점이 있냐? 병목 현상이 줄겠죠. 이쪽에서 이쪽으로 데이터를 보낼 일이 없어져요. 그냥 여기서 알아서 계산하니까 같은 일을 해도 훨씬 수월하다. 한마디로 뭐 집에서 컴퓨터 쓰려면 저쪽 방 갔다가, 그리고 다시 그 프린터가 안방에 있다 그러면 안방 또 가서 프린터를 갖고 와야 되잖아요. 뭐 하나 출력하려면. 근데 이거를 그냥 한 방에다 넣은 겁니다. 그러면 굉장히 유리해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것도 이제 이런 기술이 사실은 거의 top 기술이거든요. 월드 클래스의 기술입니다. 그래서 삼성에게는 분명한 호재로 작용할 거고, 과거에 TSMC와 항상 비교되던 파운드리의 애플이나 뭐 엔비디아나 이런 CPU나 GPU 만드는 회사들이 사실은 TSMC에 주잖아요. 이유는 자기들 설계 기술을 삼성전자에 유출하고 싶지 않은 거죠. 삼성전자는 원래 백화점이니까 가전도 있고 스마트폰도 있고 모든 기술이 이쪽에 갈 수 있어서 싫어하는 거죠. 그리고 오래되다 보니까 TSMC의 supply chain이 따로 있어요. 이 밑에 하위 회사들이 쫙 돼 있을 텐데 그냥 여기에 쓰는 게 단가도 훨씬 싸고, TSMC는 지금 현 상태가 좋은 회사고 삼성전자는 이거를 지금 구축해 가야 되는 회사니까 사실은 만만치 않았죠. 파운드리 파운드리 하지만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AI 시대에는 그렇게 헤비한, 그러니까 한마디로 엄청난 고성능의 CPU가 필요한 게 아니라 그 메모리 자체에서 조금 조금의 기술들을 잘 운영해 주면 됩니다. 그럼 이제 역전이 됐어요. 메모리 사업이 없는 TSMC는 M램 같은 걸 개발하기는 좀 어렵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고요. 삼성전자는 굉장히 강력한 잠재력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를 여러분들이 좀 많이 매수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권유가 아니죠. 이유는 삼성전자의 글로벌 신기술 개발력, 폴더블도 무너져가는 스마트폰을 폴더블로 또 이렇게 극복을 하고 있잖아요. 결과는 몰라도. 그리고 안 된다 안 된다 하는 부분에서 과거 삼성전자는 메모리도 일으켰고요, 사실. 그리고 지금 파운드리도 어떻게든 뭐 M램이든 어떤 것들을 통해서라도 저는 이루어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가가요, 기업의 본질과는 큰 영향이 없습니다. 애플이나 삼성전자가 삼성전자 10,000원 간다고 해도 회사는 망하지 않아요. 돈 버는 건 똑같거든요. 다만 주주분들만 힘든 거잖아요. 애플도 100달러인데 10달러 간다고 회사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돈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주식은 어차피 채권이 아니니까 상관없잖아요. 여러분도 이제 생각을 잘 하셔서 삼성전자를 한번 눈여겨보시고요. M램으로 삼성전자가 CPU계 테슬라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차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차트 보시면 주봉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 녹색 선 제가 굵게 그어놨죠. 이게 어떤 라인이냐? 예, 74,500원 라인입니다. 74,500원 라인인데 여러분이 하나 이해해 주셔야 될 거, 여기 74,500원이죠? 여기도 그렇습니다. 여기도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조금 비싸도 올라갈 때 사세요 이 말씀을 정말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요. 이게 어려운 건 알아요. 그래서 이해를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예, 2020년도죠. 2020년도 한 7, 8월에 이 75,000원에 샀다고 칠게요. 여러분 매수를 하셨습니다. 그러면 얼마가 편하냐? 8개월이 편합니다. 이 8개월 동안 올라갔다가 떨어졌죠. 하지만 나는 수익입니다. 8개월이 편한 거예요. 그런데 이 두 번째 75,000원에 사면 똑같은 75,000원입니다. 진짜 똑같잖아요. 여기도 75,000원, 예, 여기도 75,000원입니다. 하지만 예, 한 5개월이 불편합니다. 여기 5개월 동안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횡보 중이고 다시 내려가고 있죠. 그래서 같은 가격에 사시더라도요, 시기에 따라서 굉장히 상황이 달라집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런 때 사시라는 거예요. 이런 때 꼭 75,000원에 안 사도 되니까 76,000원에 사셔도 확실해 보이는 이런 방향에서 사셔야 여러분 맘고생 안 하십니다. 이런 방향에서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싸다 생각해서 사시잖아요. 대부분 맘고생 하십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고, 근데 왜 지금은 이 75,000원을 다시 얘기하시나요? 제가 볼 땐 네, 반등의 기미가 보여서 그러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 보이니, 예, 요때쯤 사놓으시면 또 한 4, 5개월 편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75,000원대 사시라는 말씀 절대 아닙니다. 제가 예약 매수 강조 드리잖아요. 예약 매수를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난번 저기 예약 매수 가격 드릴 때, 여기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어차피 안 보이네요. 요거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숫자는 76,075원이죠. 예. 여기를 제가 보니까 넘어야 확실히 한 60% 이상 반등이 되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직 여기서 안 사고 있고요. 올라갈 것 같으면 사야 되지 않습니까? 안 사고 있어요. 네, 여기쯤 살 겁니다. 여기. 이유는 여기 보라색 라인 보이시죠? 이게 다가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과거에 이 보라색 라인을 뚫는 순간이 거의 상승기였어요.
그리고 언제 매도를 하냐? 사고 나서 저는 요 핑크색 라인에 매도한다고 말씀드렸죠. 예, 요 핑크색 라인에 일부 매도를 할 거고, 마찬가지로 얘가 보라색 라인을 뚫고 올라가면 핑크색 라인에 닿을 때 이제 일부 매도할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여러분 핑크색 라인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지금 하락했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확장하거든요. 이거 넓어지고 있죠. 넓어지고 있는 건 좋은 의미입니다. 예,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게 올라가는 순간 저는 여기서 매수를 할 거예요. 그리고 떨어질 수도 있으니 어디에 걸어놨죠? 여기, 여기 72,700원, 71,700원 요 밑에 가격들에도 다 예약 매수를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떨어져도 사고 올라가면 더 사고, 그래서 높은 수익에서 수익을 내고 나오는 이런 부분으로 저는 접근을 하니까 여러분들도 꼭 명심해 주시고요. 그래서 예약 주문 쓰세요. 괜히 어렵게 주식하지 마시고. 그래서 제가 여기 보시면 이제 예약 주문이 이렇게 돼 있어요. 삼성전자에 예약 주문을 걸어 놨죠. 네. 가격은 뭐 71,000원, 72,000원에서 전 조금 더 살려고 이렇게 걸어 놨습니다. 그리고 맥쿼리도 비싼 가격이라 어떻게 하나요? 예, 전 다 걸어 놨어요. 이거 S 다이아 플랜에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들이죠. LIT도 다 예약 매수 돼 있습니다. 예, K뉴딜, 차이나 전기차 오늘 사졌더라고요. 떨어져서 14,200원, 14,000원, 13,700원까지 계속 매수를 걸어 놨으니 그냥 안 쳐다보고, 예, 갑니다. 이런 게 여러분 줍줍이고 장기 투자시잖아요. 그러니까 매일 보면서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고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가격에서 지난번 2월이죠. 2월 3일에 드린 가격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요거 72,700원, 71,700원, 그 다음에 69,900원, 68,800원. 요때 예약 매수 꼭 해 놓으십시오. 그러면 떨어지면 사져서 한번 올라가는 걸 실패하잖아요. 그럼 제가 말씀드렸죠. 또 떨어집니다. 그러다가 다시 올라갈 거 시도하고요. 다시 떨어졌다가 요때쯤 뚫어요. 그래서 언제 뚫는다 이런 거를 확신할 필요는 전 절대 없다고 봅니다. 이렇게 우리가 그냥 하방에 대비를 하고 있으면 상방에서 좋은 결과 나오는 거고요. 올라갈 것만 쳐다보고 계시면 잘 안 올라요. 여러 가지 보조지표, 최근에 이제 문의가 좀 들어옵니다. 이거 S시그널 생각보다 어려운데 뭐 더 편한 거 없나요? 여러분 편한 거 없어요. 제가 이 보조지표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여러분들이 안 믿으시더라도 5년 정도 회사에서 이것만 개발했고요. 관련 서적 50여 권 이상 반복 공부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 이상이 들어갔어요. 그런데 MSCD, RSI, 일목균형표 다 써봤거든요.
좋은데 한 70%만 맞아요. 그럼 30%, 이 정도면 훌륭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 30%에서 손해보는 거예요. 그 30%를 잘못 판단해서 상승 구간에서 오히려 이런 데서 잘 맞던 것이 위에 가서 안 맞아버려서 여기서 배팅했는데 그냥 이렇게 떨어져서 손해를 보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씩 보면 70%잖아요. 예, 네다섯 개 조합을 하죠. 확률은 높아지는데 굉장히 복잡해져요. 일반 분들이 읽어내실 수 있는 시그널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 나름의 열정으로 S시그널과 S밴드를 만들게 됐고요. 전 이걸로 지금 5년째 그냥 안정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기 힘드시면 만드는 사람은 진짜 죽다 살아났습니다. 이 좋은 시스템 드리는데 어렵다고 하시면 사실 저도 거기까지는 답을 못 드리겠더라고요. 야, 이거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 어찌해야 할까요? 여러분 공부 좀 더 하세요. 그리고 훈련을 하시고, S시그널의 장점은 마지막으로 설명드릴게요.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이 시간에 따라서 완전 달라요. 근데 S시그널은 그 일관성이 좀 있습니다. 삼성전자 주봉 볼게요. 삼성전자 주봉에 이게 왜 어렵다고 하시는지 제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자, 말씀드리잖아요. 주봉으로 보시면 어때요? 200, 160, 60일 이동평균선, 20일 이동평균선 이렇게 꼬였죠. 그럼 어차피 정배열이긴 맞잖아요. 그럼 20일 이동평균선이 60일을 뚫으면, 자, 정배열이란 건 이겁니다. 그 긴 이동평균선이 밑으로 가고 그 위에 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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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층층이 쌓이는 게 정배열이에요. 이게 상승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지금 딱 정배열입니다. 삼성전자 주봉은 정배열이에요. 요걸 뚫어내면 완벽한 정배열로 상승 가겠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일봉으로 볼게요. 일봉으로 봤을 때 모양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헷갈려 하지 마세요. 주봉이 더 큰 방향입니다. 삼성전자는 어쨌든 지금 우상향으로 가고 있고, 자, 일일봉에서 보겠습니다. 이때 10월 13일보다 저점이 지금 올라갔죠. 이렇게 저점이 올라갔잖아요. 이거 상승 분위기죠. 그런데 뭐가 문제입니까? 220 이동평균선하고 160 이동평균선이 여기 있다 보니까 일봉에서 역배열이잖아요. 일봉에서 역배열. 그러면 단기간 하락이라는 거예요. 한 달에서 두 달 지금 하락하고 있고, 그런데 요 근처에선 어땠을까요? 요 근처에선 정배열이었을 거예요. 여기 차트가 없을 땐. 옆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하락, 계속 하락이죠.
자, 여기 상승 구간에는 정배열이 나오는 거고요. 예, 하락 구간으로 내려가면서 역배열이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기 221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 밑으로 뚫어 내려간다. 그럼 이거 하락이라고 보시는 거죠. 굉장히 큰 하락 시그널이다. 그러니까 싸다고 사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이평선을 깨고 내려가면 여러분 절대 사는 걸 주의하셔야 되고 조심하셔야 돼요. 더 밑에 지하실 있습니다, 진짜. 그래서 지금 끝에 어떻게 되어 있죠? 어쨌든 이 이평선이 20일, 60일, 160일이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모이고 있잖아요. 이렇게 모이고 있죠. 예, 이렇게 트위스트해서 한쪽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120분 봉을 한번 또 다시 볼게요. 그래서 S시그널은 이 시간을 제가 분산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더 복잡해 보일 수는 있지만 그냥 내가 주로 단기 매매를 하신다 그러면 120분 봉 쓰시고요. 그리고 일봉을 확인하세요. 그리고 난 장기 투자자다 그러면 일봉 확인하시고 주봉으로 쓰시면 됩니다. 자, 120분 봉에서 여기 보시면 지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어떤 게 좋냐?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20일 이동평균선 뚫었죠? 60일 이동평균선 뚫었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매수 타이밍이잖아요. 여기가 아주 좋은 매수 타이밍이다. 그리고 S 시그널이 네, 여기서 매수를 가리키고 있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요 시점에 일봉에 매수 시그널 안 뜬다고요. 그러니까 전부 들어가라? 아니요. 분할 매수로 일부 들어가세요. 일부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언제 들어가야 됩니까? 예, 이 221선 뚫고 올라갈 때가 조금 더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 100주를 사겠다, 내가 이 구간에서 100주를 사겠다 그럼 저라면 예, 여기서 20주, 여기서 20주, 여기겠죠, 여기서 20주, 여기서 40주, 여기 넘어가는 순간 60주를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싼 가격은 아니지만 확실한 가격에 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30분 봉 한번 보시면 222, 30분 봉에서 220은 벌써 지나갔을 거잖아요. 30분이 시간이 더 짧으니까. 여러분 삼성전자가 여기를 안 내려오고 있죠. 이걸 내려오는 순간 어떻게 된다고요? 예, 매도해야 된다고요. 그런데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이건 30분 봉이가 되게 빨라요. 그래서 이건 단타 하실 때 하는 겁니다. 하루에 데이 트레이딩 하실 때 이걸 깨면 빨리 팔아야 되고 이걸 또 깨고 올라가면 내일 또 사야 되고 이런 거지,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하실 때 30분 봉을 쓸 일은 제가 볼 때 별로 없다고 봅니다. 근데 가끔 제가 보는 이유는 이렇게 하락했을 때 불안하잖아요. 이거 하락하는데 어떡하지? 팔아야 되나? 이걸 고민할 때 30분 봉을 본다고요. 그러면 220을 안 깼죠. 안 파는 겁니다. 여기 가서도 지켜보고 있어요. 이렇게 쭉 지켜보고 있는데 얘가 여기를 안 깨잖아요. 그럼 안 팝니다. 그러니까 올라가잖아요. 이런 거죠. 만약 깼어요. 그러면 파는 거죠. 근데 내가 아, 너무 아까워 팔기가. 그럼 좀 더 버텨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주가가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대부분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안 파는 거죠. 근데 여길 또 깬다. 팔아야죠. 그럼 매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 요 하나면 돼요. S시그널 하나면 정말 30분봉, 120분봉, 일일봉, 주봉으로 잘 교차해서 연습하십시오. 그 시간이 여러분들이 다른 시그널 공부하는 시간보다 훨씬 짧을 겁니다. 그래서 훈련이라고 생각하시고 오늘도 장 마감까지 뭐 오늘 하락한다고 내일 꼭 떨어지는 거 아니니까요. 여러분 마음 편하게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